자, 용원고 학생들, 우리 수능특강 20페이지 평면곡선의 접선에 대한 이야기로 다시 한번 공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함께 수업을 같이 했다, 그죠? 예전에 우리가 했던 방식으로 수업을 진행했는데 오늘부터는 다시 여러분들이 사전 과제를 준비해 오고 함께 문제 풀어가는 협동학습을 진행해 나가도록 합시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 공부했던 내용이 뭐였는지 기억납니까? 음함수였다, 그죠? 음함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음함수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 음함수를 미분을 통해 가지고 dy dx라는 것을 구함으로써 접선의 기울기라는 거, 접선의 기울기로 풀어갔던 그 과정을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자, 한 가지만 얘기합시다. 음함수라는 거, 주어진 x와 y의 범위를 제한을 함으로써 함수가 될 수 있는 그런 함수를 우리는 음함수라고 했고, y라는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x에 대한 뭘로 이해하자? 합성함수로 이해하자라는 이야기로 미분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공부할 내용은 접선의 기울기에서 멈추지 않고 이제 접선의 방정식을 알아가 볼 건데요. 기존에 우리가 잘 알고 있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과정이랑 똑같습니다. 자, 원래 우리가 어떻게 문제를 풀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Y는 x제곱이라는 이차함수 위에 1,1이 주어져 있을 때 이 1,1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 어떻게 구했는지 기억납니까? 그렇죠. 충분히 기억한다. 그죠? 1,1이라는 이 점을 지나면서 뭐가 필요했습니까? 그렇죠. 이 접선, 이 파란색 식의 기울기가 얼마인지만 구해주면 게임 끝났다고. 이 기울기라는 거 접선의 기울기 미분 계수와 똑같았어요. 다시 얘기하면 주어진 함수를 미분한 y' 2x라는 이 상황에서 x자리에 얼마를 대입해주면 1을 대입해주면 나오는 값 이 2가 무엇이다? 접선의 기울기였어요. 그럼 다 풀었지? 기울기가 2고 1,1을 지난다. 그럼 내가 찾고자 할 접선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 2에다가 1,1을 지나라 2x 빼기 1. 이게 접선의 기울기였다고. 잘 알고 있었던 거였어요, 여러분들이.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하고 공부할 목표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 음함수로 표현된 함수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는지 뻔히 이제 방향이 보인다고. 뭘까? 첫 번째, 그렇지. 기울기가 먼저 필요하다고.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려고 하면 나는 y'이 필요하고 y'이라는 말은 y를 x로 미분한 dy, dx가 필요하다는 거야. 음함수의 미분법을 통해서 찾은 dy, dx만 잘 찾아 놓으면 기울기가 나오는 거고, 이 기울기에다가 뭐만 더 엮어주면, 그렇죠. 곡선 위에 있는 한 점만 잘 엮어주면 접선의 방정식이 나타난다는 거죠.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예를 하나만 들어볼게요. 곡선 x제곱 빼기 xy 빼기 3은 0. 이 곡선 위에 있는 점 3,2에서의 접선 기울기를 구하고 싶어. 자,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했어. 뭐? 첫 번째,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려고 하면 사전에 뭘 해야 된다? 그렇지. Dy, dx를 구해야 된다. 자, 가보자. 자, 주어진 함수를 미분할 거야. 뭘로? X로. 그러면 이 x제곱은 2x가 되고 빼기 x와 y의 곱의 미분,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갖다 붙여라. 그리고 앞에 거는 그대로 오고 뒤에 거를 갖다 붙여라. 자, 어찌 되니? Y를 x로 미분하면 그렇지, dy, dx가 돼야겠지. 자, 거기에 상수는 빵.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게 누군데? Dy, dx였잖아요. 자, 이 값을 찾기 위해서 x와 y 자리에 얼마를 넣을 건데? 그렇죠. 3과 2를 여기다 갖다 넣을 거거든. 그럼 넣어 한번 봅시다. x에 3, 6 빼기 y에 2, 2 빼기 3 곱하기 dy, dx는 야를 나는 찾고 싶어. 여전히 이 식의 값을 찾고 싶다고. 그럼 남겨야지. 이 식만 남겨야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3 넘겨버리면 3 곱하기 dy dx는 4가 돼서 우리가 찾고자 할 dy dx가 얼마겠다? 그렇지. 3분의 4가 된다고. 얘가 뭔데? 뭘 구하려고 이 식을 계산했습니까? 그렇죠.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려고 이 식을 했다고. 자, 그럼 정답 다 나왔지? 접선의 기울기 알고 있고 한 점 3,2라는 거 알고 있다라고 하면 내가 찾을 접선의 방정식은 기울기 3분의 4에다가 3,2를 지나라. 따라서 y는 4x 아니네. 다시 한번 y는 3분의 4x 빼기 4 더하기 마이너스 2. 자, 이게 우리가 찾고자 할 접선의 방정식이 됩니다. 별 내용 없죠? 딱 하나야. 음함수로 표현을 했을 때 접선의 기울기가 어떻게 되는지만 찾아주면 게임 끝이라고. 지난 시간 했던 내용 잘 기억하면서 오른쪽 21페이지에 있는 문제 풀어가 보도록 합시다. 아, 곡선 나와 있다. 음함수지. 2,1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물었어. 뭐가 필요하다고? 접선 기울기 필요하다고. 접선 기울기 구하려고 하면 누굴 알아야 된다? Dy dx를 알아야 된다. 그럼 뭘 해야 될까? 미분해야지. 미분합시다. X, 1, xy 앞에 거 미분 곱하기 뒤에 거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dy dx 더하기, 자, y제곱 헷갈리면 안 돼. 합성함수야. 그럼 있는 그대로 미분하고 안쪽에 들어있는 y를 x로 한 번 더 미분해라. 얘네 얘. 이 식 안에 들어있는 dy dx만 계산해주면 된다고. 자, 그럼 암산해 봅시다. Dy dx로 묶어버리면 앞쪽에는 x 더하기 2y는 마이너스 y 더하기 1. 자, 더 정리하지 말고 여기서 멈추고 내가 찾고자 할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라고 하면 dy dx의 값을 구할 건데 특별히 x의 값이 2고 y의 값이 1이야. 그럼 넣자. X에 2 넣고 y에 1 넣으면 얼마? 4. 4로 나누고 x에 2, y에 1을 넣으면 2. 그럼 기울기가 얼마다? 마이너스 2분의 1. 다 됐네. 따라서 내가 찾고자 할 접선의 방정식은 기울기 마이너스 2분의 1에 2,1을 지나라. 어떻게 되니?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더하기 2가 돼서 a 마이너스 1, 2분의 1, b값은 2. 정답은 ab 마이너스 1이 답이 돼주겠지. 똑같지? 전혀 달라지는 거 없어. 겁을 낼 이유가 없다고. 음함수로 표현되어 있는 이 함수가 아무리 무섭게 생겼다 하더라도 우리 합성함수 미분할 수 있거든. 그놈만 잘 미분해주면 정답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밑에 있는 유제 3번 문제로 들어가도록 합시다. 자, 마지막 질문을 한번 봅시다. 뭐라고 해놨니? 접선의 y절편을 구하랬다.
접선의 방정식의 y절편을 구해라. 결국 접선 구하란 얘기네. 접선 구하려고 하면 뭐부터 할까? 그렇지. 접선 기울기 찾아야지. 접선 기울기가 뭐와 똑같다고? Dy, dx와 똑같다고. 얘를 구하려면 뭐 해야 되는데? 미분해야겠지. 자, 합시다. X제곱 y 미분합시다. 앞에 거 미분 곱하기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의 뒤에 거 y 미분. 자, y를 미분해라. Dy dx. 됐죠? 더하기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그대로 뒤에 거 미분. 합성함수네. 그러면 한 번 더 y를 x로 미분해주면 땡! 여기 안쪽에 들어있는 dy dx가 뭘 의미하겠다? 그렇지. 접선의 기울기를 의미하겠다. X의 값이 얼마일 때? 1일 때. Y의 값이 얼마일 때? 2일 때. 자, 그럼 집어넣읍시다. X에 1, y는 2. 4 더하기 dy, dx 더하기 x는 1, y는 2. X는 1, y는 2. 4 dy, dx는 빵. 다 됐네. Dy, dx 계속 얼마입니까? 5 마이너스 5분의 8이 우리가 찾고자 할 접선의 기울기라고. Dy, dx가 기울기라고. 접선의 기울기. 그럼 다 됐잖아. Y는 접선의 기울기 마이너스 5분의 8이고 점 1,2를 지난다면 거기서 누굴 찾고 싶은 거야? Y절편 찾고 싶잖아. X의 값이 얼마일 때? X의 값이 빵일 때. 자, 그럼 계산해보면 y는 x에 빵 넣자. 5분의 8 더하기 2가 돼서 5분의 18. 1번이 정답이 되겠죠. 아무런 다른 문제가 아니다. 그죠? 다 똑같아. 음함수로 표현되어 있는 함수든 일반적인 함수든 접선의 방정식은 접선의 기울기를 찾아야지. 기울기. 기울기 찾으려면 미분해야지. 그죠? 자, 마지막 문제를 풀어볼 테니까 이제는 나보다 여러분들이 더 빠르게 움직여 주기를 바랍니다. 타원 위의 점 2,1에서의 접선 또 나왔다. 타원 위에 있는 점에서의 접선. 자, 그 접선과 포물선 위에 있는 점 A, B에서의 접선이 밑줄을 하나 그어볼까? 서로 평행이 되도록 하는 값을 물었어. 자, 큰 방향을 봅시다. 접선이 두 개가 있어. 1번 직선과 1번 직선과 2번 직선이 서로 평행이란다. 자, 우리 두 직선이 평행이다라는 걸 해석했던 거 기억나요? 벡터에서도 해석했었고 1학년 때 직선의 방정식에도 해결했어. 두 직선이 평행하게 되면 기울기가 서로 어떻다? 그렇지, 기울기가 같아야 돼. 벡터에서 어떻게 해석했는지 기억나? 직선이 서로 평행이다. 기울기를 뭘로 해석했니? 그렇죠. 방향 벡터로 해석을 했다. 이 방향 벡터가 어떻게 돼야 될까? 같아야 될까? 아니지. 방향 벡터가 실수배가 돼줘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거든. 그럼 이 문제는 벡터 문제가 아니잖아. 기울기를 구해서 그 기울기가 같다라고 얘기를 하면 된다고. 자, 그럼 하나씩 풀어봅시다. 첫 번째 타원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할 거야. 기울기 구하려고 하면 뭘 알아야 된다고? Dy, dx 알아야 되잖아. 그걸 하기 위해서는 뭘 할까? 미분하라고, 미분. 자, 미분합시다. 8분의 x제곱 미분하면 2x 더하기 2분의 y제곱 미분하면 합성함수 그대로의 y 한 번 더. Y를 누구로? X로. Dy, dx는 0. 거기 x의 값, y 값 얼마 넣겠다? 2랑 1을 넣어보자. 그러면 2 넣으면 2분의 1 더하기 y자리 얼마? 1. 그럼 나왔네. D, y, d, x는 얼마일까? 그렇죠. 마이너스 2분의 1. 이게 무슨 값을 얘기한다? 1번 직선의 기울기를 의미한다고. 그럼 2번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가 되란 얘기야? 그렇지. 마이너스 2분의 1이 돼야겠지. 접선의 기울기 dy, dx를 계산한 이거 미분을 해서 구했던 이 값이 나는 내 목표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면 된다는 거야. 그럼 계산해봐. 생각할 게 뭐 있니? 바로 가야지. 자, y제곱 2y에 dy, dx 오른쪽 12x 미분하면 고마 12. 자, 그러면 내가 찾고자 할 dy, dx라는 놈은 양변 2y로 나누면 y분의 6. 물론 여기서 y의 값이 뭐가 아니겠다? 0이 아니겠다. 얘가 뭘 나타내는 값인데? 접선에 그렇지, 기울기잖아. 이 기울기가 얼마가 되길 원하는 거야 지금? 마이너스 2분의 1. 평행하라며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라고. 그 y값 얼마일까? 그렇지, 마이너스 12가 되면 되겠다. 자, 이게 누구야? 이게 b지, b. B가 마이너스 10이야.
그럼 누구의 값 구해야 돼? A 값. 자, 저 위로 한번 찾아가 봐. 얘가 이 방정식을 만족해? 그러면 y 자리에 마이너스 12 넣으면 144는 12 곱하기 a가 돼서 a 값 얼마? 옳지. 10이고 그렇다면 a에서 b 값을 뺀 값은 12 더하기 12, 정답은 24가 나와지겠지. 자, 결과를 찾는 게 우리한테는 어려운 일은 아니었어. 딱 하나의 내용만 추가가 된 거라고. 음함수의 미분을 통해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주면 지금까지 우리가 공부했던 모든 내용들을 다 써먹을 때 아무 문제가 없었던 것 같아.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수업 시간에 함께 공부할 내용들 조금씩 조금씩 공부를 해오면 매우 좋겠습니다. 자, 고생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